예, 안녕하십니까. 예, 황규철 작가입니다. 오늘은 여러분들과 이제 꿈에 대해서 같이 좀 이야기를 좀 나눠보고 싶습니다. 우리 꿈 꾸죠? 가끔 이제 저도 꿈을 꾸고 여러분들도 아마 꿈을 꾸고 이제 매일 또 꿈을 꾸는 경우도 있고, 그 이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뭐 그 꿈 해몽이나 이제 예지몽, 흉몽, 길몽 관련해 가지고 과연 이거를 그 어디까지 좀 믿어야 될 수 있을까, 이제 그런 부분에 대해서 같이 좀 이야기를 좀 나눠보고 싶습니다. 어, 저 같은 경우에는 그 꿈이 어느 정도 우리의 삶에 많이 좀 적용이 된다, 이제 그렇게 연관이 된다, 그렇게 좀 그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. 체험적으로도 제가 많이 좀 체험을 하고 이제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, 물론 다른 분들은 어떻게 좀 생각을 하는지 모르겠습니다. 근데 이제 로또 그 맞을 때 로또 맞으신 분들 그 저기 꿈에 그 대통령이 한 번씩 나타났다, 뭐 그런 얘기를 듣죠. 근데 그거를 그게 상관관계가 상당히 그 높고 이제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좀 간과해서는 안 되겠다. 그래서 그 예지몽 차원에서도 한번 그 생각을 좀 해봐야 되겠다. 그래서 제, 제 사례나 주변의 사례 이제 그런 걸 통해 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좀 도움을 약간이라도 좀 드리고 싶다. 이제 그런 생각을 좀 가지고 이 자리를 마련했습니다. 성경에 보면은 그 성경에도 이제 꿈의 그런 그 이렇게 꿈에 나타나 가지고 이제 그렇게 그 그게 시-, 꿈에, 꿈이 실현되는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. 그 대표적으로 이제 성서는 이제 구약하고 신약으로 나뉘죠. 그 구약은 예수님이 태어나기 전, 그리고 구-, 신약은 예수님이 태어난 후, 보통 이제 그렇게 나누는데, 구약에 보면은 요셉이 나옵니다. 그 꿈의 요셉이라고 이제 보통 그렇게 표현을 하는데, 그 이제 그 형들이 뭐 나를, 그 형이 아마 열 몇 명이 있었어요. 형들이 나를 섬길 거다. 이제 그런 뭐 형들한테 그런 얘기를 해가지고 또 이제 그 이제 아버지가 이제 그 요셉만 이제 편애하고 막 그래서 그 노예한테 그 노예로 해가지고 팔아버리죠. 팔아버리고 이제 그런 경우도 있고, 그래서 이제 결국에는 애굽, 애굽 그 이집트죠. 이집트 이제 거기까지 가가지고 이제 그 바로, 바로왕, 그 바로왕인데 지금 뭐 그 우리나라 쉽게 표현하면 파라오입니다. 파라오. 파라오의 그 꿈을 해석해주고 결국에는 이제 초-, 그 총리 대신 그 가장 그, 그 넘버 투죠. 그 나라에서 그 넘버 투까지 올라가는 이제 그런 경우도 있고, 결국에는 이제 꿈이 이제 그 실현이 되고, 그 나중에 이제 그 가뭄이 들어서 어떻게 해요? 어떻게 됐나요? 그 형들이 와가지고 이제 곡식을 빌리러 왔다가 이제 그 이제 요셉을 못 알아보고 이제 결국에는 그렇게 돼가지고 어떻게 해요? 형들이 이제 요셉을 이제 섬기는 그런 형국으로 됐잖아요. 그래서 이제 그 꿈을 통해 가지고 이제 그 이렇게 그 예지를 이제 해주는 이제 그런 상황이고, 예수님 같은 경우에도 예수님, 그 예수님 같은 경우에도 이제 그 마리아 이제 꿈 속에 이제 그 천사가 나타나서 장차 이제 그 예수님이 태어나실 거라는 거를 이제 꿈에서 이제 말씀을 좀 드리고, 그리고 이제 그 부처님 같은 경우에도 이제 부처님을 이제 마야 부인이 그 나셨잖아요. 이제 마야 부인 이제 뱃속으로 해가지고 코끼리를 타고서 이제 그 부처님께서 이제 뱃속으로 들어오는 그런 꿈을 이제 꾸고, 이제 장차 이제 귀하신 분이 태어나시고 그 이제 그 앞으로 이제 좀 이렇게 그 제도를 하실 분이다. 이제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현자들이 그렇게 꿈을 해몽하는 이제 그런 걸 봤습니다. 그래서 이제 그런 것 좀 무시 못한다. 이제 그런 부분을 생각하고, 제가 최근에 이제 꿨던 꿈 중에서 어, 좀 악몽을 좀 꿨는데, 사실 이제 제가 어, 지금은 이제 주식 투자를 좀 이제 좀 쉬고 있는데, 예전에 좀 주식 투자를 했어요. 주식 투자 했는데 그냥 그 주식이 그냥 막 이렇게 하여튼 하한가 막 이렇게 가는 꿈을 꿨습니다. 그러다가 갑자기 이제 가지고 있는 주식이 그 일단 그런 꿈을 꿨어요. 그래서 좀 찝찝하더라고요. 상당히 좀 찝찝하고. 근데 저도 막 그런 거를 뭐 이렇게 막 백 퍼센트 믿거나 막 그러지 않는 그런 상황이라 가지고, 결과적으로 어떻게 됐냐. 그때 이제 좀 그거를 좀 팔았어야 되는데 이제 그 생각을 좀 했었는데 욕심이 앞서가지고 결국에는 그렇게 됐어요. <laughs> 그게 떨어지는 게, 그렇게 이제 떨어지는 게 그 현실로 나타났습니다. 근데 그게 이제 어떻게 보면은 그 방책, 그 방책을 해야 되는 그런 예지몽의 그런 성격을 좀 갖지 않았나 이제 그런 생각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그런 부-, 부분은 최근의 사례인데 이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좀 생각을 해보고요. 그리고 이제 최근에 제가 좀 몇 달 이제 여름 때부터 이제 좀 준비를 하던 이제 자격증이 있었습니다. 네, 그래서 이제 일 차는 이제 합격하고 이제 이 차도 좀 이렇게 학원 다니면서 좀 이제 밤에 이제 공부도 하고 상당히 집에 이제 한 열한 시 반쯤 이제 오고 그러면서 이제 계속 또 열심히 공부했어요. 그래서 이제 책 읽는 거는 이제 잘하고 그러니까 이제 뭐 필, 필기나 뭐 주관식 시험 이제 그런 거는 사실 뭐 그렇게 어렵지 않은데 그 실기가 좀 문제가 있어가지고 그 마지막까지 좀 잘 만들었습니다. 이제 그 만드는 게 있어가지고 잘 만들었는데 결론적으로 얘기하면은 백 개 잘하다가 하나 잘못해가지고 떨어졌거든요. 그래서 이제 어머니하고 이제 뭐 이런저런 그래 뭐 얘기해가지고 어머니한테 아 좀 시험 어떻게 어떻게 해서 떨어졌다 이제 그런 식으로 얘기하니까 어머님이, 어머니가 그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. 그 내가 그 아들아, 내가 <laughs> 꿈을 꿨는데 꿈자리가 사나워가지고 참 너한테 좀 그런 일이 일어난 것 같다. 꿈인즉슨, 그래서 이제 흙탕물 꿈을 꿨는데 이렇게 막 흙탕물로 해가지고 좀 물이 막 이렇게 되고 막 그런 꿈을 꿨다. 그래서 제가 그냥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했는데 자꾸 그, 그게 귀에 맴돌더라고요. 예, 그래서 이제 그런 맴돌아가지고 인터넷에서 그 흙탕물 꿈 이제 그래가지고 한번 찾아보니까 그게 별로 그렇게 좋지 않은 꿈이다. 이제 그렇게 좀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아, 이게 좀 예지몽 성격이 좀 있었나 보다. 그래서 어머니가 이제 그런 꿈을 꾸고 이제 그, 저, 그런 부분이 이제 그 꿈에 이제 나타나는데, 저한테 또 그런 얘기를 하면 좀 안 좋은 영향을 줄까봐 이제 그렇게 얘기를 안 한 거고, 그렇게 좀 안 좋은 일이 있겠다. 이제 어머님은 좀 그렇게 좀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. 예, 그래서 이제 그 삼국지에 보면은 동탁, 동탁에 대해서 나옵니다. 동탁은 상당히 좀 나중에 이제 그 뭐 삼국지를 읽어보신 분은 아시겠지만은 그 십상시의 난이 일어나고 이제 전국이 어려워가지고 이제 거의 무신정권 형태로 해가지고 이제 그렇게 정권을 잡은 사람이에요. 나쁜 짓 많이 하고 막 공포 정치를 했던 사람입니다. 그 나쁜 짓을 얼마나 많이 했대도 사람들 원성을 많이 샀겠죠. 그냥 막 잔치 벌어놓고 막 그 거기에서 이제 사람들 보라고 막 그 고문하고 그 막 이렇게 사람 죽이고 막 그렇게 하고 그런 거를 또 그 즐기는 그런 사람으로 나타나는 게 이제 동탁이었, 동탁이라는 인물입니다. 그 인물이 이제, 이제 주변에서 이제 그 사람을 이제 하도 이제 상황이 안 좋으니까 그 사람을 이제 죽이려고 이제 모의를 하고, 결국에는 그 사람은 이제 왕으로 옹립한다고, 이제 황제로 옹립한다고, 황제죠. 황제로 옹립한다고 이제 주변 대신들이 이제 짜고서 이제 그 사람을 이제 데리고 가는데, 이제 주변에서 그 유독 그 어머니가 이제 좀 그 아무리 나쁜 사람도 어머니잖아요. 그 어머니가 있잖아요. 어머니가 이제 막 그 상태가 몸도 안 좋고 좀 이렇게 꿈자리도 사납고 조금 이렇게 안 좋다. 이제 그렇게 하고, 이제 동탁도 이제 꿈을 꿨는데 좀 그렇게 그, 그 황제 대관식에 가는 그 전에 이제 꿈을 꿨는데 상당히 좀 꿈이, 꿈자리가 안 좋, 안 좋았다. 이제 그런 부분이 좀 나옵니다. 그래서 그런 부분을 좀 생각해 봤을 때 그 예지몽 이제 관련해 가지고 이제 조금 그래도 꿈은 좀 참고할 만하다. 이제 그렇게 좀 그 생각을 좀 하시면은 좀 좋지 않을까 좀 그렇게 생각합니다.
그 이제 뭐 초자연적인 그런 부분, 이제 그런 부분에 대해서, 물론 저나 이제 저희 어머니나 저도 이제 저희 어머니 피를 이어받았고 이제 그렇기 때문에 종교 생활도 좀 오래 하고 그래서 그 이제 영적인 부분이나 그런 부분이 저한테 좀 민감한 부분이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그게 뭐 아무한테나 이제 그렇게 그 다 적용된다고는 그렇게는 또 볼 수도 없기 때문에 괜히 또 이 방송을 보시면서 좀 오해를 좀 하실까봐 제가 이렇게 좀 미리 좀 당부를 드립니다. 그게 아무한테나 이제 그런 경우가 뭐 생기거나 이제 뭐 그렇게 그 문제가 돼, 그렇게 뭐 예지몽이 그렇게 뭐 백 퍼센트 맞거나 이제 그러진 않는다. 그렇지만은 참고를 좀 하, 하시는 게 좋다. 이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한 이십 년 전 얘기인데요. 이제 뭐 저도 그렇지만 이제 제, 제, 제 차 트렁크 뒤에 보면요, 그 땅콩이 이렇게 한, 한 움큼이 있습니다. 땅콩이 한 이만큼 봉지에 있는데, 제가 이제 그거 가지고, 가지고 가지고 가가지고 이제 뭐 차 가지고 이제 여행 뭐 다니고 그러면요, 이제 봉투에서 이제 그 땅콩 이제 그걸 해가지고 한 움큼씩 해가지고 이렇게 훅 던져줘요. 그럼 이제 새들이 와서 먹고 이제 그러면서 이제 어떻게 보면 저는 이제 보시를 하는 거거든요. 이제 그렇게 하는데, 저희 어머니도 그 이제 아침에 이제 그 이제 일어나 가지고 이제 마당에 근처에 이제 비둘기, 비둘기들한테 이제 그 이제 그 이렇게 모이 있잖아요. 모이 이렇게 쌀 같은 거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주고, 그러면 새들이 와가지고 이렇게 막 이렇게 그거를 쪼아 먹고 이제 그렇게 하는 이제 그런 경우가 있었습니다. 그런데 어느 날 이제 똑같은 날, 사실 짐승이잖아요. 짐승 뭐 붕어들 어떻습니까? 그 어항에다가 이렇게 막 집어넣으면요, 그거 배 터질 때까지 먹습니다. 그게, 그게 붕어. 그래서 이, 그, 이제 그래서 이제 그 짐승이라고 그러잖아요. 그래서 이제 그런데 이제 그날따라 이제 저희 어머니가 이제 그 비둘기들한테 이제 그날도 모이를 이렇게 줬어요. 모이를 줬는데, 아니, 짐승들이 먹어야 되는 거잖아요. 이게 그 미물인데. 근데 와가지고 이제 그거 그렇게 줘도 비둘기들이 하나도 안 먹는 거예요, 그거를. 그래서 어머니가 이상하다, 이상하다. 그 왜 안 먹지? 그 아침인데 그 비둘기들 그 아침에 뭐 그냥 주면 주는 대로 와가지고 다 먹는 그 비둘기가 그거를 거기서 안 먹을 이유가 없잖아요. 근데 이제 그날 좀, 좀 사단이 났습니다. 그 여동생한테 좀 사고가 좀 크게 났어요. 그래가지고 저도 이제 그 일일구 통해가지고 그 연락을 받고 이제 대학병원에 갔고, 그래서 조금 안 좋은 일이 있었는데, 그나마 이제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어, 여차저차 해서 이제 극복을 한 그런 사례가 있습니다. 그래서 그 이제 꿈이나 그런 예지 관련해 가지고 그 초자연적인 그런 부분이 일상생활에 좀 나타날 수가 있어요. 그러면은 그런 부분을 간과하지 말고 한번 다시 한번 좀 생각해보고, 그 크게, 그러니까 이제 호미로 막을 거 가래로 막는다고 그러죠. 그러니까 이제 그 그래도 좀 이렇게 조금 조금 예방주사 형태로 해가지고 그냥 이렇게 해놓고서 끝내놓고서 이제 그래도 크게 갈 게 이제 작게 이제 끝내는 이제 그런 게 좀 낫지 않나 이제 그런 생각. 근데 그 방법도 좀 알려드리겠습니다. 이제 그런 방법 좀 알려드리고요. 어, 그리고 이제 사례 중에 하나가 예전에 이제 그 해인사에서 아주 오래된 얘기인데, 해인사에서 어떤 스님께서 이제 그 최치원, 최치원이 상당히 신라시대에 그 유명하신 분이시잖아요. 그, 그 신라의 왕보다 그, 그 당나라, 그때 수나라인가요? 당나라인가 잘 기억이 안 나는데, 그때 당시에 이제 그 직급이 더, 계급으로 따지면은 신라시대 왕보다 더 높았던 사람이 최치원입니다. 이제 우리나라 왔죠. 하여튼 뭐 우리나라 와가지고 상당히 좀 그 예전에 그 아마 제가 알기로는 그 최치원 그께서 그 예전에 이제 뭐 안록산인가 안록산의 난인가 이제 그때 이제 그, 그 났을 때 이제 막 그 이렇게 막 글도 막 쓰시고 막 이제 그, 그 난을 진압하기 위해서 이제 막 그런 것도 쓰시고, 하여튼 문인으로서 상당히 좀 이렇게 그 역할을 많이 하시고, 우리나라에서도 그 최치원 하시면은 상당히 좀 이렇게 문인으로서 역량을 많이 하신 분이고, 지금도 이제 자료가 많이 남아있지 않습니까? 그래서 이제 해인사의 어떤 스님께서 그 최치원의 그, 그 최치원님의 그 책을 좀 많이 이렇게 연구를 많이 하셨나 봐요. 근데 책을 보다가 이렇게 뭐 잘 그 이해가 안 가는 이제 그런 부분이 있었나 봐요. 그래서 계속 골똘히 골똘히 생각하니까 꿈에서 어떤 이제 그 분이 나타나셔가지고 이제 그 뭐 이제 그 부분에 대해서 뭐 물어보시고 막 이렇게 하셨나 봐요. 그래가지고 근데 이제 몇 년을 그랬나 봐요. 근데 이제 처음에는 이제 그 뭐 이 책을 뭐 쓴 사람이 누구냐 막 그런 식으로 물어봤나, 그러니까 뭐 최치원이라고. 근데 사실 뭐 최치원이 그 자기 친구는 아니지 않습니까? 그래서 이거 뭐 최치원님께서 쓰신 겁니다. 그렇게 하면은 이제 좀 알려줬, 금방 또 이렇게 알려줬을 텐데, 그 최치원이라고. 어, 그래서 이제 그 막 그런 식으로 좀 얘기를 했나 봐요. 이제 그래가지고 어, 이제 몇 년을 이제 이제 계속 공부하다가 이제 그 이제 계속 이제 그 책을 보다 보니까 이제 그 이제 작가하고 통화, 통하는 거죠. 이제 통했다가 이제 그 사람이 이제 그 그분이 이제 최치원 그분이 이제 꿈에서 이제 현몽을 한 겁니다. 근데 그분이 이제 그 최치원인지는 이제 모르고 그러다가 이제 뭐 이게 누구 쓴 거냐, 최치원이 썼다고 그러니까 뭐 자기 친구도 아니고 그러다가 이제 하여튼 뭐 꼴방 한 대 맞고 뭐 이렇게 그렇게 뭐 됐다고 그러더라고요. 결국에는 그분이 이제 그 스님께서 이제 백발이 뭐 이렇게, 이렇게 머리는 깎지만은 이제 이렇게 하얗게 이제 백발이 됐다고 그러던데, 하여튼 뭐 그런 경우도 있었습니다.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이 그 현몽이라는 부분이 상당히 그 이제 어느 정도 이제 조금 우리 삶에 좀 좌우를 하고 그 우리가 말하지 못하는 그런 그런 세계에 이제 우리가 잘 알지 못하는 세계에 그 꿈으로 의식으로 해가지고 그게 이제 나타난다. 이제 그런 부분은 좀 생각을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뭐 태몽도 그렇고 이제 뭐 그 기타 이제 저희 아들도 이제 쓸 때 그 아이 아들 저희 아들 이제 날 때 이제 저희 장모님께서 이제 태몽을 좀 꾸셨어요. 이제 저 날 때도 이제 저희 어머니가 이제 태몽을 꾸시고 이제 그렇게 했는데, 일단 그런 부분, 이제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을 무시 못한다. 그래서 꿈을 꾸고 좀 이렇게 좀 안 좋은 꿈 같고 그러면은 좀 마음을 좀 조심하고 평소에 좀 주변 정리 같은 거 하고 좀 기도 열심히 하고, 그러니까 좀 주변이 좀 어지럽고 그러면요, 그 주변 정리를 하세요. 이렇게 주변 정리 좀 하시고 이제 그런 자세가 필요하고, 이제 좀 주변에 좀 안 좋은 거 이렇게 좀 그러면은 이제 이게 크, 이제 크게 와야 되는데, 이제 사건이 이제 크게 와야 되는데 사건이 크게 안 오고 이제 그 뭐 예방주사 맞는 것처럼 이제 살짝 이제 그게 액땜만 하는 거죠. 액땜만. 그래가지고 이제 바뀌고 이제 그런 경우를 이제 그게 이제 해결 방법입니다. 그래서 이제 그 예지몽 같은 경우는 이제 그런 일이 이제 이렇게 앞으로 올 거다, 나에게 이제 올 건데, 이제 그런 거를 좀 이렇게 그래도 소나기 이렇게 가만히 있다가 이제 소나기 맞으면은 이제 흠뻑 젖지 않습니까? 그래도 우산이라도 하나 이렇게 들고 있으면은 이제 소나기는 그래도 어느 정도 피할 수 있죠. 물론 뭐 여기 다 젖어요. 이게 이렇게 뭐 신발서부터 해가지고 옷서부터 해가지고 다 젖, 젖습니다. 그래도 그 우리가 예방주, 예방주사 맞는 것처럼 이제 그런 식으로 이제 예지몽에 좀 효과가 있다. 그거 이제 방책에 효과가 있다. 그래서 그런 알아차림이 좀 필요하다. 이제 그런 생각이 좀 들고요.
살면서 이제 좀 많이, 음, 예전에 제가 이제 이거 요범사혼이라는 그 책, 이제 거기에서 이제 운, 그게 이제 운명을 바꾸는 법이라는 책인데, 이제 그 책에서도 이제 아무리 이제 자, 자기한테 뭐 길몽도 자기한테 어느 때는 올 거고, 흉몽도 올 거고, 이제 그런, 그런 이제 그런 악몽도 꿀 거고 그렇지만은 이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좀 그래도 미연에 좀 방지할 수 있는 그런 자세. 그럼 뭐 겨-, 결국에는 뭔가요? 그냥 좀 마음가짐을 좀 어떻게 해요? 좀 바르게 먹고, 이제 그래도 이제 그, 이제 그런 부분을 이렇게 잘 이끌어 나가는 이제 그런 게 필요합니다. 그래서 이제, 어, 뭐 꿈 얘기하다가 뭐 이런저런 그냥 제가 사례하고 제가 아는 사례하고 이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좀 같이 좀 이야기를 나눴는데요. 그래서 이제 뭐 이제 과학이나 뭐 그런 부분 이제 중시하시는 분들은 뭐 꿈, 뭐 기타 여러 가지 부분에 대해서 그거는 뭐 미신이고 이제 뭐 잠재적인 뭐 그런 뭐 그냥 뭐 개꿈이고 뭐 그런, 그런 식으로 좀 생각을 할 수 있는데, 그 제가 본 세상은 그런 거는 아니고 이제 꿈으로서 이제 예시를, 예, 예지를 할 수 있고, 그리고 이제 좀 방책도 좀 알아낼 수 있고, 그런 부분에 대해서 어느 정도 좀 일리가 있다, 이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좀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. 그 한번 좀 악몽 꾸고 그러시면은 한번 뭐 흉몽 이제 그런 거 꾸고 그러면은 한번 이렇게 되짚어보고 이제 그렇게 할 필요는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그거대로 이제 뭐 이렇게 갈 수도 있고, 이제 중간에 이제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운명을 바꿀 수가 있거든요. 이제 그런 부분. 그래서 이제 그럴 때일수록 이제 좀 저는 이제 안 좋은 일이나 막 그런 일이 일어났으면요, 기부 같은 걸 해요. 기부. 뭐 저기 조금이라도 이제 뭐 불교로 얘기하는 보시, 그럼 뭐 자기 몸으로 해가지고 뭐 봉사도 뭐 경우에 따라서 하고, 뭐 저, 제가 뭐 집에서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요? 뭐 이제 청소, 청소 잘 해주고, 현관부터 해가지고 청소 싹 해주고, 이제 그 뭐 설거지 같은 거 해주고, 뭐 재활용 같은 거 버려주고, 뭐 그런 게 별거 아니지만 그래도 가족을 위하는 거거든요. 그런 거는 가족을 위하는 거고, 밖에 나가서도 좀 어려운 일 있고 그런 분들 있으면은 좀 조금이라도 이제 도와주려고 그러고, 그런 걸로 해가지고 그런 거는 그래가 좀 이렇게 착하게 살고 좀 이렇게 좀 자기 좀 그런 일이 좀 생기고 그러면은 그 좀 기분이 좀 그렇다 그러면은 좀 그런 데다가 좀 신경을 쓰세요. 좀 이렇게 착한 일, 선한 일을 좀 하고 그러면 이렇게 방향이 이렇게 바뀔 수가 있거든요. 예. 그거는 제가 또 체험적으로 이제 느끼는 거고, 그래서 저는 좀 안 좋은 일이 일어나, 일어나고 그러면요, 이렇게 좀 기부를 해요. 조금씩, 조금, 좀 뭐 제 형편에서 기부를 하고 그렇게 하기 때문에 그래도 좀 이렇게 잘 풀리지 않나 이제 그런 생각이 들고, 가끔 운이 안 좋고 이제 재수가 없을 때가 있습니다. 그런 게 이제 그 전에 이제 보통 꿈으로 나타난다 이제 그렇게 좀 생각을 하는데, 그게 크게 나타나지 않게 작게 나타나게 그 여러분들이 좀 방책을 만들어 가지고 좀 이렇게 가져가야 되겠다, 그런 좀 생각을 같이 좀 나눠보고 싶었습니다. 그래서 뭐 이래나 이래 이래나 저래나 뭐, 뭐 성경에도 나오고 이제 불교 서적이나 뭐 그런 데도 뭐 심리학 이제 그런 부분에서도 이제 꿈, 이제 꿈 관련해 가지고 상당히 좀 비중 있게 좀 다루고 있습니다. 그거는 맞, 그거는 맞고요. 그래서 뭐 그걸 가지고서 뭐, 뭐 믿고 안 믿고 이제 그런 부분은 이제 자기 자유다. 자기 자유고, 예, 그렇기 때문에 이제 어, 뭐 두서없이 뭐 이런저런 좀 얘기를 좀 제가 했습니다. 그런데 결론은 이제 예지몽이나 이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한번 그 되짚어보고 이게 과연 얼마나 그 삶에 적용되는지 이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좀 같이 좀 알아보는, 같이 좀 생각해보는 그런 기회를 좀 마련해보고 싶었습니다. 예, 일단 뭐 요 정도 해가지고 좀 마치고요. 예, 하여튼 지금까지 뭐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예, 감사하고요. 그 하시는 일 좀 잘 되셨으면 좋겠고, 제가 이제 좀 안 좋은 일이 있거나 그러시면 좀 주변에 그 적선, 그 좀 보시를 좀 이렇게 조금씩이라도 하시면은 좀 영향을 좀 많이 이렇게 가, 감경할 수 있다. 그런 부분에 대해서 좀 제가 좀 이야기를 좀 하고 싶습니다. 하고 싶었습니다. 예, 하여튼 감사합니다. 다음에도 좀 좋은 컨텐츠로 해가지고 좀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예, 그리고 예, 도움이 되셨다고 생각하시면요, 예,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. 좀 구독 부탁드리고요. 앞으로 이제 더 나은 컨텐츠로 해가지고 여러분들 좀 많이 좀 찾아뵈려고 하는데 좀 그게 많이 도움이 됩니다. 그래서 이제 구독 부탁드리고 좋아요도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. 예, 장시간 시청 감사합니다. 나중에 또 인사드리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